자, 오늘은 어, 칠가 Language in Use 백삼십 쪽하고 백삼십일 쪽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grammar도 나오고 그 다음에 useful expression도 나옵니다. 자, 우리가 계속 보는 게 뭡니까? 접두사와 접미사의 관계를 계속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죠? 각 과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나오는 게 뭔가 하면은 wise는 현명한입니다. 현명한. 음, 현명한, 현명한. 그 다음에 general은 일반적인 이런 뜻입니다. 일반적인. 그 다음에 possible은 뜻이 뭘까요? possible은 가능한 이런 뜻입니다. 가능한. 자, 좀 예쁘게 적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부 한자로 끝났으니까 야들 다 뭐라고 합니까? 어, 야들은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자, 그래서 형용사 뒤에다가 뭐를 붙인 형태입니까? ly를 붙인 형태입니다. 그래서 형용사 뒤에 ly를 붙이면 야가 뭡니까? 부사가 됩니다. 부사. 그래서 wise에 ly를 붙이니까 음, 현명한이 아니고 현명하게 이런 의미가 되고, general 일반적인에 ly를 붙이니까 뭐가 됩니까? 어, 일반적으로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고 부사는 동사를 꾸며준다는 거 다 알죠, 그죠? 일반적으로 이런 뜻이 되겠고, 그 다음에 possible에서는 ly를 붙이기 위해서 e를 빼고, 그죠? e를 빼고 했습니다, 그죠? possibly 하면 가능하게 이런 얘기입니다. 가능하게. 뭐 이 정도로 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중요한 내용은 뭐냐 하면은 어, 형용사 어, 형용사에다가 ly 붙이면은 어, 부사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옆으로 가겠습니다. 옆으로 가니까 이번에는 meaning은 뜻이 뭡니까? 의미 있죠, 그죠? 의미. 어, 그 다음에 use는 뭡니까? use는 동사일 수도 있지만은 어, 여기서는 어, 쓰임, 뭐 용도 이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용도. 그 다음 help는 도움. 여기서는 뭡니까? 명사로 쓰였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전부 다 뭡니까? 명사입니다. 명사. 명사입니다. 자, 명사에다가 지금은 뭘 붙였어요? 이번에는 뒤에 풀을 붙이니까 뭐가 되냐 하면은 음, 명사에다가 풀을 붙이면은 형용사가 됩니다. 형용사. 그죠? 자, 요걸 기억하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어, meaningful은 뭐가 됩니까? full 붙이니까 풀을 붙이니까 그래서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이런 의미가 되고, 그 다음에 useful은 어, 유용한, 용도가 있는 이런 얘기죠. 유용한, 유용한이 의미가 되고, 그죠? 그 다음에 helpful은 도움되는 이 정도의 어, 말이 될 수가 있겠죠, 그죠? 도움되는 정도의 말이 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렇게 여러분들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 줄여갖고 밑에 use 단어를 한 개씩 골라 보겠습니다, 그죠? 어, 한번 볼까? 아, 어, everybody 일 번 everybody was able to answer the question. 모든 사람들이 every가 붙었으니까 was okay. 어, be able to니까 할 수 있다, 할 수 있었다, 할 수 어, 있었다. 자, 뭐를 할 수 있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answer the question, question 질문에 대답할 수 있었다. 왜냐하면, 이거는 왜냐하면 때문에 이런 얘기입니다. It was very 뭐. 자, 그러면은 들어갈 거 찾아볼게요. 여기서 뭡니까? Regular 이런 거 알겠죠, 그죠? 자, easily 편안하게 할 수 있었다. 아, 쉽게 대답할 수 있었다. easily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형용사 매우 쉬운, 쉬웠다. easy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어, to be healthy. 자, 건강하기 위해서는 we need to eat. 우리는 어, 해야 됩니다. 필요가 있다. 먹을 필요가 있다. 뭐를 먹을 필요 있다고? 뭐, 뭐 하는 meal? Meal은 명사니까 형용사가 꾸며줘야 되겠네. 그죠? 어, 정기적인, 어, 규칙적인. 그래서 뭡니까? Regular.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동사를 꾸며줘야 되니까 부사가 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뭡니까? Regularly 하면 되겠죠. Regularly. Regularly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 알겠죠? 그 다음에 동사를, 아, 이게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조금 더 쉬워지겠네. 자, 그러니까 among the people who gave me, among the people, among 사이에 이런 얘기죠. 그죠? 뭐 안에 이런 얘기, 안에 뭐 그 안에 이런 얘기도 됩니다. 그죠? 어떤 자, 이제 남아있는 게 help밖에 없잖아. 그죠? 내한테 뭘 해줬을 거예요? 내한테. 내한테 도움을 줬던 이래야 되겠죠. 도움이라는 어, 명사가 들어오면 되겠죠. 그죠? 자, 나, 나에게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 사이에서, 중에서, 뭐뭐 중에서, 중에 해도 되겠네. 그죠? 중에. <clears throat> 존이 가장 뭐 했다고? 도움이 되었다. Helpful. 이런 식으로 적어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단어 의미만 알면은 쉽게 어, 이게 어떤 거다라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거라고 선생님이 생각합니다. 뭐 그다지 어렵지 않죠. 그러면 중요한 거 두 가지는 어, 명사에 아, 명사에 ful을 붙이면은 형용사가 되고 그 다음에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된다. 요 정도 알아두면 어, 좋겠네요. 자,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Grammar 먼저 보겠습니다. 같은 페이지에 있는 거. 자, 우리 요번에 배우는 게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들 잘 기억해야 돼요. 분사가 들어가 있는 어, 구 그 문장을 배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분사는 우리가 배웠죠. 현재 분사 ing, 과거 분사 보통은 뭐 ed죠, 그죠? 이렇게 배우는 게 이거는 분사라 그럽니다. 자, 분사가 들어가 있는 구, 구는 뭡니까? 어, 주어와 동사가 없는 거. 그래서 주어하고 동사가 없이 분사 이렇게 생긴 놈들이 들어가 있으면서 뭐가 거기 문장 속에 들어있는 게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자, 나중에 한 번 더 얘기를 하겠지만은 실제로 이 분사 구문을 쓰는 이유는 같은 주어나 뭐 알 수 있는 접속사를 안 쓰는 걸로 우리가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선생님이 요거는 꼭 기억해 두세요. 접주동이라는 말 요거 기억하세요. 분사구문 만드는 거. 여기에서는 지금 어, 십 번 요 상에서는 그게 안 나와 있어요. 그건 나중에 할, 할 거니까 나중에 문법 어, 심화 설명할 때 선생님이 한 번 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주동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접속사는 지운다. 주어는 뒤에하고 비교해서 지운다. 동사에다가 ing 붙인다. 이게 바로 분사구문을 만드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분사구문 만들 때 쓰는 핵심적 내용. 그래서 이거는 한번 기억해 두세요. 여기는 지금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식으로 내가 설명을 해줄 테니까 요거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면 좋습니다. 분사구문 만들 때. 자, 계속합니다. 자, 그래서 분사구문은 어, 접속사 그다음에 주어를 없애고 같은 경우일 경우에 없애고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한다, 이렇게만 알아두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되어 있는 분사구문, 여기 지금 분사 이쪽에 나와 있는 게 다 분사구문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여기에 분사구문, 분사구문, 분사구문. 자, 그럼 분사구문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 하는 건데, 자, 기억하세요. 이거는 한 몇 가지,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어, 그 저거 뭐냐 어, 의, 의, 문맥에 따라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뭐뭐 하면서 일 번. 두 번째, 이거는 기억하는 게 좋아요. 뭐뭐 하다가. 삼 번. 그 다음에 뭐뭐 때문에. 사 번 뭐뭐 할 때. 오 번 뭐뭐 한 후에. 어, 또 글자가 날려지네요. 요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세요. 요 정도 다섯 가지의 어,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 분사가 있죠. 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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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사 이렇게 다 있어요. 야들이 뜻이 어떤 게 있다고? 뭐뭐 하면서, 하다가, 때문에, 할 때, 한 후에 이렇게 뜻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 좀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각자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선생님하고 같이. 자, using various methods. 자, 아, 다양한 방법들을 사용하면서 하면 가 제일 좋겠네, 그죠? 하면서 하면서 여기 제일 낫겠네. Expert들은 빅데이터들을 어, 분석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 그죠? 하면서 좋아. 요건 하면서 사용하면서. 그다음 빅데이터는 빅데이터는 어, 선수들의 선수들의 경기력을 경기력을 어, 향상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뭘 하면 뭐 어, 스포츠를 더욱더 흥미진진하게 이것도 만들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이거 똑같네, 만들면서. 자, 요거로 하는 게 된다는 얘기야. 알았어? 그 다음 walking along the street, I saw him, a man with five dogs. <clears throat> 자, 뒤에 거- 뒤에 걸 먼저 한번 볼게. 나는 어, five dogs를 어, 다섯 마리 개를 가지고 있는 남자를 보았다. 자, along the street 길을 따라 뭐 하면 좋을까? 길을 따라 걷다가도 되고 길을 따라 걸으면서도 되고, 그죠? 그건 상황에 따라서 바뀔, 바뀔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는 사- 자기가 제일 가장 적절하다라고 생각하는 거 하면 돼요. 그게 나중에 우리가 접속사를 찾아낼 때 중요한 게 되기 때문에. 알겠죠? 음, 할 때 해도 돼요. 길을 따라 걸을 때, 어, 그러면은 접속사가 나중에 쓸 때 when을 쓰면 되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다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 waving his hand, he walked out of the house. 자, 그는 뭡니까? 자기의 집을 걸어 나왔다. 자기의 손을 뭐 했다 하면 될까? 흔들기 때문에 안 되고 흔들, 흔들고 난 후에는 좀 이상하죠. 그죠? 흔들면서 정도 하면 되겠네. 뭐뭐 하면서. 됐죠. 그죠? 그 다음, eating a sandwich, she waited for the train. 왜냐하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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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따라서 나중에 우리가 접속사를 뭐 썼는지 알아보기가 쉽기 때문에 아, 아, 쉽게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뭐 어떻게 얘기하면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그는 기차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하면 가장 적절하겠죠, 그죠? 또 아니 샌, 샌드위치를 먹고 난 후에도 돼요. 관계는 없어요. 근데 그럴 때는 접속사를 살려둬야 되는 규칙이 있습니다. 이건 좀 더 깊숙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하지 맙시다. 하지 말고 선생님이 심화 심화 문법을 할 때 그때 한 번 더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사 구문에서 분사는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면 됩니다. 이 정도 기억해놔면 됩니다. 요 상황, 요 상황에서 자기가 이게 맞다 싶은 게 맞는 거예요. 그죠? 자, 밑에 그림 보겠습니다. 우리 분사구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nice to meet you 합니다. 자, 그 남자는 뭡니까? 어, take, uh, took off his hat. 뭐? 자, 자기의 모자를 벗었다 이러냐. take off 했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 분사구문 만들어 볼게요. 자, 나, nice to meet you 하는 남자도 요 남자고, 그 다음에 저 뭐, 뭐, 뭐지요? 모자를 벗는 남자도 요 남자지요. 그럼 똑같은 남자예요. 뒤에 지금 nice to meet you 하는 남자가 이거지, 그죠? 그러면 같은 남자일 때는 뭐를 없앨 수 있다고? 요 남자 하는 주어는 없앨 수 있다고. 그 대신 뭡니까?
분사구로 만들어 주란 얘기입니다. 어떻게? 자, take는 아, took는 어디서 왔습니까? take에서 왔어. 그래서 뭐 taking e 빼야 됩니다. off his hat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그죠? 맞죠? 그럼 어떤 의미가 돼요? 그 남, 아, 자기의 모자를 벗으면서 그 남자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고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the girl sat on the grass 있습니다. 그죠? 아, 분사구문 만들 때는 무조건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 붙여야 됩니다. 그거는 알고 있죠, 그죠? sat은 지금 어디서 왔는 말이야? sit에서 왔어, sit. 그죠? 자, 여자애는 앉아 있고, 그 다음에 여자애는 뭡니까? 공원에서 새들에게 뭘 주는 거예요? 먹이를 주고 있는 거잖아. 맞지? 그죠? 그래서 똑같은 여자야. 먹이 주는 애나 앉아 있는 애. 가만, 야는 주어는 지워도 된다. 좀 지우고 갈까? 자, 주어는 지워도 된다는 얘기야. 똑같은 똑같은 여자애잖아. 야, 야, 앉아있는 여자애나 그다음에 먹이 주는 애나 다 똑같은 여자애야. 그러면 주어 지워도 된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분사구문을 만들려고 하면은 동사 원형 sit에다가 뭐 합니까? ing 붙이려고 하는데 이건 t를 한 개 더 붙여야 되네. Sitting on the grass. 자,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면 어, 앉아 있으면서 조, 어, 그 잔디 위에 앉아 있으면서 그 여자애는 공원에서 새들에게 먹이를 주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자, 볼게. 자, 손 흔드는 사람은 누구야? 지금 손 흔드는 사람은 뭡니까? 어, 아, 말하지, 말하는 사람. Goodbye라고 말하는 사람도 그녀고. 지금 요, 요, 한번 보세요. 지금 goodbye 말하는 사람 그녀 맞죠, 그죠? 그 다음에 기차에 올라타는 사람도 그녀죠. 그러면 요 그녀는 필요가 없잖아. 맞죠? 똑같은 거니까. 그러면 said는 어디서 왔는 말이야? say에서 왔죠. 그럼 뭐 어떻게 하면 될까? Saying. 맞죠? 그죠? Saying goodbye. Goodbye라고 말하, 아, goodbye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했다고? 기차에 올라탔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요번에 나오는 건 다 그냥 보니까 뭐뭐 하면서라는 것으로 해석되네. 그죠? 그러면은, 어, 뭐 나중에 접속사 쓸 때 뭐 while 이런, 이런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분사구문을 왜 하느냐 하면은 가장 기본적인, 나중에 심화할 때 가르쳐 주겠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이유가 문장을 짧게 해야 될, 될 이유 때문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앞에서 말했던 똑같은 말을 굳이 해야 될 이유도 없고 상황에 따라 상황을 우리가 굳이 딱 보면 아는 상황을, 그죠? 굳이 우리가 다 말을 해줄 필요가 없잖아. 그죠? 문장을 짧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어, 이해가 어, 좀 빠를 겁니다. 그거 좀 기억하기 바랍니다. 다시 분사 구문은 다섯 가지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자, 이 의미라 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접속사가 뭐에 쓰였을까 알아볼 때, 접속사가 어떤 게 쓰였을까 알아볼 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 의미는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
심화 학습에서 한 번 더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페이지에 어, 백, 백삼십 쪽에 나오는 분사구문 전부 다는 뭐뭐 하면서로 해석하면 가장 적절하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분사구문입니다. 다음에 B번으로 가겠습니다. Useful expression. 자, 보겠습니다. 이건 쉬워요. 다른 뜻이 없습니다. Focus on 뭡니까? 집중하다, 그죠? 집중하다. 또는 집중하다, 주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집중하다, 주력하다. Focus on. 자, 한번 해석해 볼게요. From now on. 어, 이건 한 개 알아두면 좋겠네. 지금부터. 지금부터 나는 나의 공부에 집중할 거야. Not on my hobbies. Hobby에 hobby에 focus on 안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취미에는 이제 포커스 안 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play a role 하는 거예요. Play a role, play a role. 자, 뭡니까? 역할을 맡다. 역할을 하는 거니까 역할을 맡다. 맡다 정도로만 하면 되겠네. 자, police play an important role in our society. 자, 경찰은 중요한 역할을 우리 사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쉬워요. 그 다음에 요거는 A가 B니까 be likely to 동사 원형 이렇게 합니다. 뭡니까? 요거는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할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they are likely to lose the game. 자, 그들은 그 게임을 어, 질 것 같다. 왜냐하면은 they didn't practice much. 그들은 연습하다를 연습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 밑에 부분 가겠습니다. 자, 빈칸에 알맞은 표현을 넣어 만화 속 대화를 완성해 봅시다. It's so noisy. 어, 굉장히 시끄럽네. 소음이 많다 이런 얘기죠. 그죠? I can't 음, 집중을 못 하겠다는 얘기 하면 되겠죠. 그죠? Focus on. Focus on을 뭐 하겠다. 내 책에 집중이 안 된다. 이렇게 oh no, the prince. Prince는 어때요? 지금 뭐 할 것 같아, prince가 지금? 다칠 것, get hurt는 다치다죠. 그죠? 다치다. 그럼 뭐 prince는 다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be 동사를 넣으라 그랬으니까 prince가 단수니까 is likely to get hurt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어, 왕자님이 다칠 것 같아요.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 다음 어, 마지막입니다. Thank you for your help. 어, 고마워요 도움. I'm glad. 자, 나는 기뻐요. My hair. 자, 내 어, 머리카락이 뭐 했다 해야 되겠노? 어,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랬죠. 그죠? 그만 어, 뭡니까? My hair가 play 뭡니까? Played 과거 해야 되겠네요. Played 뭐 a role 역할을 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뭐 하는 데 있어서 뭐 뭐 당신을 구하는 데 있어서, 구하다에서 왔는 말이죠, 그죠? 당신을 구하는 데 있어서 내 머리가 중요한 역할을 해서 나는 좀 기뻐요 이런 얘기입니다. 세 개씩 다 쓰라 하니까 어, 제, 세 개가 다 들어가도록 만들라 그랬으니까 한 개씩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세 가지 표현 useful expression 보겠습니다. 한 번 더. Focus on 집중하다. Play a, play a role 역할을 맡다. Be likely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할 것 같다. 요 세 가지 정도 우리가 배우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조금 깁니다, 오늘은. 자, 자, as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선생님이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as는 굉장히 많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억수로 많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접속사 역할을 할 때는 어떤 뜻이 있나 하면은 as의 뜻을 좀 적어 놓으세요. 자, 빈자리에 as의 뜻을 좀 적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 어, 뭐뭐 하는 것처럼 한 개 적어 놓으세요. 그 다음 이 번 또 뭐 있을까요? 뭐뭐 때문에. 그 상황에 따라 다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삼 번 as가 접속사 역할을 할 때. 그 다음 뭐뭐 함에 따라. 자, 이런 문제 많이 낼 수 있겠죠. 그죠? 상황에 따라. 그죠? 그 다음에 as는 뭐뭐 할 때도 돼요. 뭐뭐 할 때. 이렇게 많은 뜻이 있다고. as 또 다른 뜻도 있죠. 뭐뭐처럼도 되고 많아요. 많아, 많아요. 맞죠? 자, 이런 것들이 접속사 역할을 할 때는 이렇게 역할을 한다. 뭐뭐 하는 것처럼, 뭐뭐 때문에, 뭐뭐 함에 따라, 뭐뭐 할 때 외워두면 좋겠죠. 그죠? 우리가 요거는 얘기했습니다. 뭐뭐 함에 따라. 우리 책에서 배웠습니다. 뭐 information 정보, 의사소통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양이야, 양. 어, 데이터의 양, 우리가 가진 데이터의 양이야. 훨씬 더 많아진다, 옛날보다. 배웠습니다. 그죠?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나머지 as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 한번 볼게요. Health professionals can now forecast. 자, just as 우리 배웠죠. 처럼. 뭐뭐처럼. 자, 그래서 기상 전문가가 기상을 어, 기후를 예측하는 것처럼 건강 전문가들도 질병을 예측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 그지? 그 다음, 이거는 뭐 어떤 의미로 될까? 자, as I told you. 뭐, 어떻게? 내가 말했던, 내가 너한테 말했던 것처럼 하면 되는 것도. 내가 너에게 말한 것처럼 we will meet at six in front of the bus stop. 우리는 여섯 시에 앞에서 버스 정류장 앞에서 만날 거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 she got wiser, she got older. 자, 그녀는 점점 점점 더 뭐 어떻게 된다고? 어, 현명해지고 있네요. 이거는 뭘까? 함에 따라.
됐죠? 처럼, 했던처럼, 함에 따라. as는 어느 상황에 따라서 되는 것 따라서 굉장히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as it was late at night, we went back home. 요거는 뭘까? 자, 지- 밤이었다. 밤 늦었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집에 돌아왔다. 뭐? 때문에. 밤이 늦었기 때문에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주면은 가장 적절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as는 다양한 뜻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보세요. 자, 세, 세 가지 뜻을 지금 가, 가지고 있잖아. 그죠? 자, 볼까? 하나 일 번. 어, 어떻게 하면 될까? 봄이 옴에 따라. 봄이 옴에 따라. 이렇게 해주면 가장 적절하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될까? 날씨가 점점 점점점 따뜻해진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다음 제인은 피곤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야지 뭐 한다고? 어디 간다고? 제인은 bed에 early 갔다. early 갔다. 빨리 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거는 때문에. 이해나? 이해됩니까? 그 다음 as the forecast predicted. 자, 어, 어, 기상 기상 예보관이겠죠. forecast니까 예보관이 예측하다죠. 그죠? 자, 예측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예측했던 것대로 이러면 되겠네. 기상 전문가가 기상 예보관이 예측했는 것처럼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쭉 내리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장 적절한 의미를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 다른 거는 봐, 이거 이러면 확실히 다르죠. 이건 처럼 할 수가 없죠. 그죠? 이것도 처럼 갈 수가 없잖아. 맞죠? 이해되나? 요거는 처럼 가면 말이 되죠. 그죠? 때문에 비가 많이 왔다. 이 말은 안 되잖아. 만약에 때문에 한다. 야들 둘이가 똑같아요. 때문에 비가 많이 왔다. 그런 말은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 그죠? 그래서 그것만 여러분들이 판단하면 돼요. 그래서 as가 여러 가지 접속사로 쓰일 때, 두 문장을 붙여주는 접속사로 쓰일 때는 어, 의미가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래도 참 많이 길었네요. 오늘은 이십사 분 정도 되네요. 네, 오늘 수고했습니다. 좀 더 어, 깊숙한 심화에 관해서는 우리가 선생님이 심화 학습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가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